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청와대 내부는 더 심각합니다. 다음입니다. 주사파 전대협이 장악한 청와대, 과연 그 청와대의 면면과 실력 봤습니다.
매우 모욕감을 느끼고 아주 강력한 유감의 뜻을 표합니다. 그게 질입니까? 의원님, 그게 질입니까? 그럼 국민의 대표답지 않게 질의하니까 그렇죠.
어제 국감장에서 있었던 자유한국당 전희경 의원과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 간의 공방입니다. 한마디로 청와대가 친북 좌파라는 거죠. 색깔론. 그런데 청와대가 운동권만으로 채워졌다는 것도 사실이 아닙니다만, 설사 운동권이 청와대 대거 입성했다 한들 그게 왜 안 되는 거죠? 학창시절 군사정권을 상대로 저항한 경력이 왜 문제가 되는 겁니까? 언론을 강제로 통폐합하고 박종철 씨를 고문해서 죽이고 광주에서는 군인들이 자국민에게 기관총을 쏴대던 시절입니다. 당신은 그렇게 국민들이 죽어갈 때 어디서 무엇을 했냐고 따진다면 모르겠는데 그 시절 그런 군사정권에 왜 대들었냐고 따지는 건 무슨 경우인가요? 학생운동 영역을 훈장처럼 휘두르는 것도 안 될 일이지만 그 경력이 무슨 엄청난 죄라도 되는 것처럼 문제 삼는 것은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전희경 의원이 그 시절로 돌아가면 어떻게 했을 겁니까? 군사정권을 열렬히 옹호라도 했을 겁니까? 그럼 나라면 그랬다고 말을 하시던지요. 김어준 생각이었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입니다.
검색어가 올랐길래 제가 아침에 급히 오프닝을 하나 써봤는데, 전희경 의원은 자유경제원 사무총장 출신이죠. 예.
네, 그렇죠.
전경련이 운용자금을 사실상 댔던 매우 엄청나게 친기업적인 사실상 재벌들 용병들이었다고 평가받던 곳인데 인사했나요, 우리?
네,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정권 내내 국정교과서에 대해서 아주 대놓고 찬성했던 인사였는데요.
그렇죠. 예, 국정교과서를 열렬히 지지했던 분이죠.
예, 예.
예.
전사라는 표현까지 들었었습니다. 그때 김무성 의원한테요.
그랬죠. 최순실 게이트 터지고 나서 이제 이 단체는 사실상 휴업이에요. 왜냐하면 전경련이 극우단체 지원한 게 논란이 돼가지고 여기도 자금 지원이 끊겼거든요. 예, 그리고 나서 뉴라이트 성향이기도 했고 지구온난화도 부정하는 것이죠. 여기도. 예. 더 재밌는 거는 이 자유경제원의 19대 때 새누리당조차 중도 좌파 90몇 명, 뭐 좌파 30몇 명, 우파가 한 명도 없다고. <laughs>
예, 굉장히 센 스탠스를 가지고 있네요.
예, 오른쪽 끝에 끝에 끄트머리에 있는 어떤 성향의 분인지 궁금해할 것 같아서 간단 정리해드렸습니다.
예.
그러고 보면 좀 이해가지 않습니까? 아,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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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보니까 그렇구나. 근데 전 의원 자신이 누리고 있는 현재 이 발언의 자유 상당 부분은 그 시절에 저항했던 학생들 덕이라는 걸,
예, 앞서서 싸웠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인데요.
그 덕이라는 걸 알아야 할 텐데 인정할 리는 없겠지만요. 예, 하여튼 어제 하루 종일 화제였습니다. 자, 첫 뉴스는요.
네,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가 국정원 특수활동비 5억 원 들여서 당내 경선 여론조사했다라는 소식은 이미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어제 JTBC가 추가로 보도했습니다. 이렇게 이뤄진 여론조사가 100차례나 된다라는 건데요. 이 여론조사는 이른바 배신자로 낙인 찍혔던 유승민계 의원들의 지역구에서 집중적으로 이뤄졌습니다. 그러니까 청와대가 직접 이 지역에서 소위 진박 후보를 내서 경선을 통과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파악했다라는 겁니다.
선거 개입이죠. 이건 한마디로. 예. 이게 이제 선거 개입이라 하더라도 예를 들어 보수 진영을 위한 거였다라고 하면 그나마 좀 명분이 있을 텐데 이거는 그런 것도 아닌 것이 대구 경북에서는 어차피 새누리당 다 당선되거든요. 그런데 거기서 100번이나 여론조사를 했다는 것은 자기가 원하는 소위 이제 진박들을 골라서 사람을 꽂아서 당선시키고 싶은 거잖아요.
예, 자기 말 잘 듣는 사람 넣으려고 했다라는 거죠.
이건 자기만을 위해 쓴 돈인 겁니다.
네.
이건 뭐 보수 진영이나 뭐 이념이나 혹은 뭐 새누리당이냐 이게 아니에요. 그냥 박근혜 말을 잘 듣냐 안 듣냐, 자기한테 충성하냐 안 하냐. 이건 선거 개입 중에서도 아주 가장 나쁜, 질 나쁜 선거 개입인데 관련해서 다시 떠오른 녹취가 하나 있죠. 생각나네요.
이거 당연히 보장하죠.
뭐 경선하라고 막 그랬는데 다.
경선하라고 해도 우리가 다 만들지. 그러니까 친박 브랜드. 친박이다. 대통령 사람이다. 아니 형 일단 전화를 해. 빨리. 아 형 아니면 형 사단 낸다니까 내가 별의별 걸 다 가지고 있다니까 형.
아마도 윤상현 의원의 이 멘트를 텍스트로만 예, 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 예, 요 내용이 딱 들어맞는 내용입니다. 예. 다 두 가지죠. 하나는 진박들을 다 예, 골라내고, 그리고 요 여론조사에 대해 존재에 대해서 알고 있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지역구를 옮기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저항하는 사람한테 청와대에서 벌벌 다 가지고 있다. 뒷조사에서 라는 뉘앙스의 윤상현 전 의원의 멘트. 또 연결해서 다시 떠오릅니다.
자, 알겠습니다. 이건 조사가 이루어질 것 같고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국정원 댓글 수사를 방해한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던 국정원 TF 소속의 직원들이 전원 구속됐습니다. 여기에는 장호준 전 부산지검장 등 현직 검사가 포함되어 있고요. 또 서천호 전 국정원 2차장 등 전직 국정원 간부들이 되어 있습니다. 강부영 영장전담 판사 같은 경우에는요, 범죄 혐의가 소명되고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영장을 발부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제 영장 기각되는 경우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 추명호 국장을 영장 기각했다가 더 큰 사건이 터지고 추명호 국장은 더 많은 <laughs> 혐의를 안고 구속됐지 않습니까?
네, 오히려 더 큰 사건이 터졌죠. 결국 구속됐습니다.
예.
예.
예. 앞으로는 빨리빨리 구속돼 영장이 나오지 않을까.
예, 이번 댓글 사건 같은 경우에도 그때 그 영장 기각으로 인해서 밝혀진 사건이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당시 영장 실질심사 판사들에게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비판적인 이야기를 한 것에 대해서 사과드렸잖아요. 예. 다시 한번 사과드리고요. 그런 큰 뜻이 있는 줄 제가 모르고, 예. 감사드립니다. 다음 뉴스는요.
예, 다만 이와 관련해서 같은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됐던 변창훈 검사 같은 경우에는 어제 영장실질심사를 1시간 앞두고 투신했습니다. 결국 숨졌는데요. 현장에서는 유서는 발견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아, 이거 참 일주일 사안간이에요. 일주일 전에 사망한 국정원 소속 정모 변호사. 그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사실 이렇게 총대를 맬 위치가 아니거든요, 스스로. 예. 분명히 일선이 있는데 두 분 다 유서도 없이 더구나 이 변 검사는 부인과 함께 사무실을 찾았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다가 갑자기 화장실을 찾아서 저도 사진을 봤는데 굉장히 좁은 창문이던데. 그런 창문이라면 머리부터 들어가야 될 것 같던데요. 이게 이제 처음부터 자살할 의사가 있었으면 미리 유서를 쓰고 준비를 했겠죠. 그리고 부인과 함께 가지도 않았겠죠. 그리고 최소한 화장실의 좁은 창문보다는 더 생각해둔 장소가 따로 있었겠죠. 사실은 그 법무법인 자체를 갈 이유도 없어요. 자살할 생각이었다면. 왜냐하면 변호사를 만났다는 거는 자포자기를 했다는 게 아니라 법적으로 자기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란 말이죠.
네, 실질심사 직전까지 상담하고 있던 중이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가 굉장히 중요하게 파악할 대상이라고 봅니다. 지금 이제 공소권 없음이죠. 한마디로 말해서.
네, 당사자가 숨졌기 때문에요.
피의자가 숨졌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어떤 조사도 이루어지기 힘들긴 하나 저는 이 대화가 무엇이 이루어졌는지 확인하는 것이 굉장히 필요하다. 왜냐하면 그 대화가 동기가 됐다고 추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더군다나 그 법무법인은 찾아보니까 정점식 변호사라고
예, 정관 변호사입니다. 검찰 출신이네요.
올해 6월에 자천된 분이죠.
예.
그래서 사직한 분인데 이분은 공안검사의 수장, 예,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공안검사의 수장, 우리나라 검찰의, 예, 수장이라고 할 만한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유오성 사건, NLL 사건, 기타 우리가 생각하는 대표적인 공안 사건들 다 이분 손을 거쳤어요. 예. 이분 작품이었는데, 무슨 대화가 오갔느냐, 전 반드시 확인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네요. 이건
네, 현재 정 변호사의 유족 같은 경우에도요, 장례를 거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의심할 수밖에 없죠. 유가족 입장으로서는. 장소도 석연치 않고요. 사진을 봤더니 창문이 활짝 열리는, 이렇게 위아래로 왜 이렇게 제끼는 창문 있잖아요. 다 안 열리는, 반쯤 열리는. 빠져나가기 쉽지 않겠던데. 물론 그렇게 투신하고 싶은 어떤 충동을 느낀 사람에게 좁은 게 문제가 되진 않겠지만, 굉장히 돌발적인 선택이었던 것 같고, 예. 자살이라 하더라도. 그냥 여기서 접지 말고 들여다볼 대목이 많다고 봅니다. 이 자살 사건은. 그 앞 국정원 직원 자살 사건도 들여다볼 대목이 저는 있다고 생각하는데, 국정원 사건만 관련만 되면 이렇게 사망자가 많습니다. 참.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 하나만 더 전해드리면요. 이제 남재준 국정원장이 이와 관련된 문건을 보고받았다라는 이야기도 나와서요. 내일 검찰에 소환되는데 관련된 수사가 여기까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남재준 국정원장은 NLL 대화록부터 시작해서 사실 걸린 게 많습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NLL 대화록도 이명박 그 시절에 청와대가 전해줬다라고 보도가 나왔죠.
전해줬다라고 어제
예.
국정원 개혁 발전이 발표했습니다.
이건 사실 이명박 청와대가 대선에 직접 개입한 거라서 제목이 클 거라고 봅니다. 예. 그리고 이 유출한 대화록을 토시 하나 틀지 않고 읽었던 김무성 의원도 이제 다시 수사대상이 될 일이고요. 특히 이 대화록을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지만 수정했거든요. 예. 수정의 주체도 반드시 단죄 대상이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5.18과 관련된 소식도 계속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옛 광주교도소에서 그동안 신군부가 시민군이 교도소를 습격했다 이렇게 주장해온 장소가 있는데요. 하지만 그것과 관련해서 피조 조사들을 보면 조작된 내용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입원 중인 환자가 교도소를 습격했다라는 식의 내용이 있고요. 또 교도소 습격 사건 전담반을 꾸려서 관련 문서를 고친 정황들이 다수 나왔다라고 합니다.
왜 안 그랬겠어요. 예. 아니, 쿠데타를 해서 정권도 뺐는데 이런 거 조작하는 거야 일도 아니었겠죠. 본격적으로 다시 들여다보기 시작했으니까 새로운 사실들이 많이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물론 엄청나게 많은 자료를 폐기하고 조작했겠지만 그래도 새로 나올 건 나올 거라고 봅니다, 저도. 자, 다음 순요. 오늘 좀 미니가 있거든요. 좀 빨리 가야 됩니다. 예.
예, 다스와 관련된 소식도 하나 더 있습니다. 어제 주진우 기자가 이야기를 하다가 다 못한 내용들인데요. 이번 주 시사인 보도입니다. 미국 수사기관이 이명박 전 대통령 주변의 수상한 자금 흐름을 포착해서 수사에 나섰다라고 하는데요. 이와 관련해서는 홍석현 전 중앙일보 회장의 해외 계좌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저도 굉장히 예상 밖에 뭐랄까요.
이름인가요?
예상 밖의 이름이죠.
예.
매우 예상 밖에. 왜냐하면 이제 미국 사법 당국이 이명박 전 대통령 관련 계좌를 추적
그렇죠. 미국 앨라배마에 있는 다스 현지 법인에서 거액의 돈이 움직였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수사했다라고 합니다.
중이었다는 거죠. 왜냐하면 왜 미국에서 이명박 전 대통령의 계좌를 추적한단 말이냐 이렇게 생각하시면 이상할 텐데 그게 아니라 미국에는 해외 부패 방지법이라고 FCP 생각이 안 나네.
네, 그런 기관이 있습니다.
<laughs> FCP 하나 더 있어요. 예. 부패 방지 법안이 있어요. A겠네요. 예, 아무래도 때려잡으면. 거기서는 미국 계좌를 통해서 어떤 부패 흔적이 있으면 미국 회사가 아니더라도 조사합니다. 굉장히 강력한 법안인데 제가 보기엔 여기에 망이 걸린 것 같고요. 예, 알리바마에 있던 공장에서. 그리고 그 추적 과정에서 이제 이명박 전 대통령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이는 계좌를 특정했는데 쭉 가다 보니 이름이 홍석현 회장이 나왔다는 겁니다. 이건 주진우 기자가 홍 회장을 추적하다가 나온 게 아니고 이명박 전 대통령 계좌를 미국 사법 당국이 아마도 이 법에 의거해서 따라가다가 이름이 나왔는데 그 이름이 왜 나온지 저도 몰라요. 예. 근데 나온 걸 안 나왔다고 할 수는 없잖아요. 나왔어요.
네, 본인도 모르는 계좌라고 현재 부인하고 있는데요.
예.
아주 자세한 내용들이 이번 주 시사인에 실려 있습니다.
시사인 광고 그만하고요.
네, 아니요. 꼭 보십시오.
<laughs> 저도 왜 이름이 갑자기 등장했는지는 모르고 주진우 기자도 이건 몰라요.
<laughs> 예.
근데 여러 가지 가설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건 뭐 가설조차 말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아직. 분명한 건 뭐냐면 구체적 계좌, 금액, 예금주가 특정됐고 그 계좌는 이명박 전 대통령의 미국 내에서의 거대한 어떤 불법적 자금의 고리를 추적하다가 미국 사법당국이 발견하는 걸 어렵게 어렵게 주진우 기자가 확보했다는 겁니다. 예. 저도 처음 이거 듣고 굉장히 의아했어요. 예. 자, 트럼프 대통령 온다는 뉴스 있죠? 예.
네, 1박 2일로 옵니다.
예.
오늘 정오께 들어옵니다.
예, 온답니다. 예. 자, 오늘 <laughs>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뉴스 하나 더 하려고 하셨죠. 끝에.
아, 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37%.
아니요, 그거 말고.
아, 예, 예. 또 있죠. 워낙 많았어요.
그 중에서,
네, 지금 국민의당이 또 내용을 겪고 있는데요. 지금, 예, 예.
잠깐만요. 거기까지 내용을 겪고 있는데요.
예, 예.
왜냐하면 내용을 겪는 당사자가 나오셨기 때문에.
네네. 그럼 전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시사인의, 예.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